그 학원, 학원이라 그러면은 국비학원, 사설학원, 또 뭐가 있지? 기술교육원.
기술교육원이 국비잖아.
아, 기술교육원이 국비가.
뭐 두 개지. 사설하고 그 국비로 하는 거.
그럼 크게는 국비학원, 사설학원 이렇게 그 두 개로 보면 되네.
학원은 그 두 개로 보면 되고, 용접을 배우려고 하면 현장에서 배우는 거, 그 다음에 국비로 배우는 거, 그 다음에 내가 돈 내고 취업까지 보장받는 그걸로 배우는 거, 그 사설까지 세 개지.
어, 어. 국, 사, 사설학원까지. 그러면 네가 그 용접을 그 처음 만약에 시작을 한다.
음.
그러면은 네가 남한테 추천을 할 때, 아, 그런 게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네. 네가 지금 현재 네가 용접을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국비 학원을 추천하겠나, 사설 학원을 추천하겠나, 아니면은 뭐 조공으로 가서 이제 그 배우면서 이렇게 돈도 벌면서 이렇게 하겠나.
나는
그 현장에서 바로 조공?
나는 현장. 어, 돈 버는 건 둘째 치고 현장에서 조공을 해야 그라인더부터 배워야 이제 지가 용접을 할 적에 느끼는 게 있다.
어, 음, 뭘 느끼는데?
그러니까 용접사들이 용접해놓은 걸 뒤에 나중에 사상하는 부분이 많다 이가.
어,
그러면 그라인더를 해봐야 느끼는 부분이 있거든.
어,
그게 뭐냐면 사상거리가 한번 찍찍 꺾고 넘어가는 그것도 있고 하루 종일 갈아야 되는 부분도 있어.
음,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안 갈라 하면 용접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게 나중에 느껴진다. 뒤에 손이 안 가게.
어,
최대한 손이 안 가게 용접을 해갖고 주야 그게 깔끔하게 나온다. 일단 비주얼적으로 예쁘게 나오고.
음,
그거를 배우려고 하면 일단 밑바닥부터 기봐야 돼. 최고 밑에.
음,
어, 용접사 일하는 것도 어떻게 일하는지 보고, 자세 잡는 것도 보고, 그라인더는 어떻게 하는지도 보고.
음. 근데 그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 내가 생각하기에 이런 경우 그 저 조공으로 그 들어가서 이제 일을 배우기에는 잘 안 가르쳐줘.
잘 안 가르쳐주지.
잘 가르쳐 줄 시간도 그 용접사들이 잘 가르쳐 줄 시간도 없지만 잘 안 가르쳐 주라 그래.
잘 안 가르쳐주지.
어,
잘 안 가르쳐주고 솔직히 내가 사상하고 있는데 내 몸이 힘드니까 잘 안 되지. 그리고 마치고 연습할 수 있는 공간도 잘 없고 그런 거는 단점이긴 한데 나는 저 뭐 저 국비 그걸로 배워가지고 현장으로 들어갔는데 나는 솔직히 그 시간이 아깝다 생각을 하거든.
음, 어. 어떤 시간이 국비
국비 학원 다녔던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는 게
학원에서는 아니 얼마나 기간이 얼마나 배우는데?
아무것도 쓰는 게 없다. 그게 이제 한 달짜리 코스가 있고 3개월 코스가 있고 막 이래 있지.
어. 국비 학원이
난 국비 학원이 그렇게 있지. 또 나는 3개월 코스로 댕겼지.
3개월 코스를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거지.
아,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그러니까 이론 배우고 실기 배우는데 솔직히 실기 해봐야 이게 처음에는 줄 끊었고 위빙 연습, 팔자 연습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처음 시키고 그 다음에 뭐 그날 그날 프로그램 계획에 따라서 이제 그 교육을 하는데 솔직히 일주일 안에 다 배울 수 있는 거 그거를 3개월로 쪼개갖고 가르치니까 그 시간이 아까운 거지. 그거는 이제 모르고 있었으니까 현장에 가갖고는 알았지.
그 국비로 배우면 그 돈을 받지 않나?
받지.
국가에서 30만 원인가 나오는.
아니지, 30만 원이 아니고 요즘에 뭐 20만 원인가 뭐 하여튼 그 정도 한 달에 그게 나오고 학원비는 이제 국가에서 대주고 이런 게 있는데 20만 원 때문에 그 석 달이라는 시간을 허비하는 게 아깝지.
안 나오나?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조공으로 가서 뭐 시간을 그 국비로 다녔을 때 시간이 아깝지만 이제 국비로 조공으로 가서 이제 돈도 벌면서 할 수는 있는데 몸은 고되고.
그렇지.
용접 뭐 사수가 없고 그냥 조공만 시켰을 경우에 누가 가르쳐 주려고도 안 하고.
참 이 내하고 비슷한 상황인데
조공만 시키면은 이게 좀 그렇잖아. 배우기도 그렇고.
배우기도 그렇지. 근데 그거는 이제 자기 노력에 따라서 약간 틀려진다 생각을 하거든. 나는 이제 약간 실패를 한 거고 내가 배울 적에는 나는 이제 주위에 사기꾼들한테 좀 그런 게 있었고. 그러니까 자기 사수를 잘 만나야지.
그러니까
잘 만나야 되는데 거기 현장에 들어가서 이제 그 같이 일하는 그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 사람들하고 친분. 그 특히 뭐 내가 용접을 배우고 싶으면 용접사들한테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고 가르쳐 달라, 가르쳐 달라 이러 하면.
근데 실질적으로 그 용접사들한테 이렇게 조공들이 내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어필을 잘 못 하잖아.
뭐 못 하나?
그래서 뭐
나는
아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모르는 사람한테 그 조공하러 왔는데 내가 모르는 사람이단 말이지.
아, 이게 니하고 내하고 보는 시점이 틀린 긴데 조공해갖고 조공하는 첫날부터 용접 연습을 하진 않잖아.
그러면 그렇지.
어느 정도 이제
아, 조공하면서 이제 시간을 좀 가야 되네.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고 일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잖아. 한 달이라는 시간이 있으면 초반에는 자기 할 일, 조공으로 들어왔으니까 아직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쪽에 집중을 하고 어느 순간 돼서 이제 연습을 해야지. 연습을 해야 되는데 고철통에서 똥가리 쭉 가지고 시간 날 때 갈아가지고 뭐 내가 원하는 각 만들어 가지고 처음부터 이제 저 심을 떼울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연습을 하면서 뭐가 잘 안 된다.
어,
그러면 이제 쉬는 시간에 커피 한 잔 들고 담배 피러 갔을 때 형님들한테 물어봐야지. 형님 여기 지금 요렇게 연습을 하는데 요 부분이 잘 안 됩니다. 나중에 시간 좀 날찌게 한번 와갖고 잡아주면 안 됩니까? 요런 식으로 얘기하면 한 열에 일곱 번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 중에 이제 저 이나 저 누구 같은 아들은 잘 안 해주지. 못된 아들은 잘 안 해주지.
어,
아, 내 쉬어야 된다. 다른 놈한테 물어봐라. 이런 인간들이 있는데 극히 일부 한 두세 명, 10명 중에 한 두세 명, 한 일곱 여덟은 나는 가르쳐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리고 또 어린 아들이 이제 또 배울라 하면 기특한 것도 있고, 아, 쫓겨난 게 지금 그래도 뭐 한 개 배워볼라 하네, 요런 것도 있고.
또 내 경험상 얘기하는 건데 이게 철판에다가 막 용접 연습 그 현장에서다 철판에다가 막 용접 연습하고 막 줄 꺾고 용접 연습하고 막 이것보다 같이 이제 막 그 조공으로 일하면서 제품들이 있을 거 아이가. 예를 들어서 뭐 재건물이라든지 뭐 배관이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야 이거 발라발라면은 위빙 연습이 어느 정도 뭐 철판에 해갖고 됐다 하면은 어느 정도 뭐 물도 좀 이제 좀 감도 오고 이래 좀 그 정도까지 왔어, 연습을 해가지고.
음,
근데 그 용접사가 아니 좀 많이 늘었던 것 같다 이랬을 때 니 이제 제품을 한번 떼어봐라 이랬을 경우에 제품 연습하는 것보다 제품을 한 몇 번 떼어보니까 훨씬 빠르더라고.
그렇지. 제품.
어.
그것도 내가 야가 사고를 쳤을 때 내가 커버 칠 수 있는 제품.
음.
그,
이것도 중요하네. 이 사수가 있으면은 내가 제품을 이제 연습을 하다가 이제 제품을 한 개 떼어봤는데 이게 막 엉망이 됐다. 그러면은 사수가 있으면은 그 뒤에 이제
수정을 해주지. 음, 커버 치주고.
수정을 해주고 이렇게 커버를 쳐줄 수가 있잖아.
그렇지.
어? 뭐 그런 거는 좋은데,
그런 거는 좋지. 좋은 사수가 있으면.
일단 중요한 건 사수를 어떻게든 그 조공으로 갔을 때는 사수를 만들어야 되네.
음, 만들어야지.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복불복이지. 이 사람 저 사람 얘기도 해보고, 이 사람 성격도 한번 보고, 무작위로 형님 형님 내 밑에 들어가고 일 좀 배우기 이러면 가르쳐 줄 사람 잘 없지.
어. 음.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을 두고 이제 그 사람을 해가지고 나중에 술 한잔 먹으면서 형님 내 진짜 용접 배우고 싶다.
음.
뭐 형님이 좀 가르쳐 달라. 형님 내 사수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내 뭐 사고 치거나 이러면 좀 해달라 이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그 관계가 시작되는 거지.
근데 이 참 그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그런 생각하거든.
음,
조공부터 시작하는 것보다 어 사설학원에.
음, 사설학원.
사설학원에 이제 가서 배우는 게 훨씬 진짜 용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좀 빨리 늘고 싶다 이러면은 나는 사설학원이 엄청 괜찮은 것 같아.
사설학원 괜찮지.
음.
그 네 말대로 기량하고 짧은 기간에 기량을 확 올릴 수 있는 그게 사설학원인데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비용이 좀 단점이긴 한데 비용이 얼마지?
내가 그때 지금 뭐 몇 년 전이고 10년 전인가?
음.
김해 저 이름 얘기해야 되나?
아니, 내가 B 하면 되니까 한 용접학원. 어.
그 이제
나 처음 듣는데. <laughs>
파이프 쪽으로 이제 가르쳐 주고 그게 3개월 과정인가 4개월 과정인가 그랬는데
어.
취업까지 그때 현대
아, 그 사설학원을 그 몇백을 주가지고 몇백 아이가.
몇백이 아니라니까. 어, 몇백이 아니고 취업까지.
그럼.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재 용접봉 가스는 이제 지는 가르쳐 주되 이제 그 비용을 내가 댄다 얘기라. 지금 말 뜻으로 하면.
어. 아.
그래갖고 1,300만 원을 얘기를 했어.
아, 사설학원이 1,300만 원이네.
1,300만 원을 얘기를 하더라고.
어. 자재를 네가 사고?
그러니까 자기가 주문을 하는데 그 자재비를 내가 내야 돼.
어. 어.
용접봉도 내가 내야 돼.
어.
그 다음에 가스.
어.
그 들어가는 거는 지는 오로지 이제 가르쳐 주는 것만 하고 자재를 철판대기로 사는 게 아니고 소켓 타입의 파이프를 사.
어. 어.
이걸 이사 붙이는 게거든. 계속.
어.
그러니까 자세가 여러 자세가 나와.
어.
바닥 위에. 예, 구조물을 만드는 거지. 그 파이프로 연결해 가지고.
아, 그렇게 가르쳐 주는 데가 있단 말이가.
그러니까 김창완에서 그렇게 가르쳐 준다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아, 잠깐만.
파이프 파이프.
아, 이게 보통 사설학원이 그렇게 그렇나?
어, 내가 아는 데는 이렇게 하대.
어, 맞나?
어. 그러니까 사진을 몇 개 그때 봤는데 우리 요 소켓 타입 요 딱 진짜 주먹만한 소켓 요 하나 똑같은 소켓 하나 요 용접 포인트 나오잖아.
어. 어. 아, 일단 그건 알겠고. 그래, 내가 알기로는, 내가 생각했을 때, 와, 근데 1,000만 원이면 좀 <laughs> 너무 세다.
1300. 그때 10년 전에 1300을 불렀다니까.
1,300만 원이면,
그러니까 그 돈 주고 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그 돈을 주고 배워갖고 뭐 취업까지 보장을 한다니까 뭐 그 이제 자기 판단인데 해도 돼.
1,300만 원이면은, 음,
근데 나는 솔직히 뭐 그 정도를 학원비로 낼 자신도 없고 돈도 없고 뭐 나는 현장에서 돈을 벌면서 배우고 싶다.
돈도 없지. 어, 어.
이 위주였거든.
근데 내가 보니까 사설학원에서 한 몇 개월 과정을 밟고, 또 돈을 떠나서 사설학원에서 몇 개월 만에 배워와가지고 용접하는 걸 봤는데 잘하더라고.
잘하겠지.
근데 조공으로 가가지고 이 돈을 벌 수가 있지만 조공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용접을 배우려고 하면은 한 몇 년이 걸리잖아.
그렇지.
뭐 빨리 배울 수, 뭐 사수만 잘 만나면 빨리 배울 수도 있는데 보통 조공으로 뭐 2년, 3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 나는 그 용접을 배우고 싶다, 빨리 빨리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사설학원을 좀 추천을 좀 해주고 싶거든.
사설.
사설학원. 돈을 <laughs> 너무 비싸긴 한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사설학원이 잘 가르쳐 주는가 봐.
잘 가르쳐 주지.
사설학원이 내가 어떻게 뭐 이렇게 가르쳐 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그렇더라고. 근데 또 이런 생각을 해봐. 사설학원에서 뭐 몇백에서 뭐 1,000만 원 가까이 돈을 주고 용접을 배우는데 그 1,000만 원 정도의 돈을 주고 배워가지고 밖에 나와서 이제 돈벌이가 그렇게 쉽냐 말이지. 아, 거기서 취업을 해주겠지.
취업까지 보장해갖고 1300이라 불렀으니까.
어,
그때 현대 쪽에 소개를 해주고, 그 현대 뭐 1차 뱉는가 2차 뱉는가 그거 넣어주는 조건에 그걸 하기로 했는데, 솔직히 처음에 용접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도 하거든.
어,
무슨 생각이냐면 용접이 어느 정도 힘든지를 사람들이 잘 몰라.
음,
니도 알다시피 용접하다가 티 나가는 사람들 많잖아. 용접 안 하고 초반에 배울 때.
음, 음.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돈 거라. 근데 뭐 아니면 돈데 내가 진짜 확실히 용접을 배워 가지고 요걸로 진짜 죽을 때까지 먹고 살겠다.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런 쪽으로도 추천을 하지. 사설학원 가가지고 뭐 1,000만 원 정도를 지불하고 내가 배워가지고 1,000만 원 정도야 뭐 1년 연봉으로 치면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렇지.
그 해도 돼.
뭐 기술만 제대로 가르쳐 준다 그러면은 1,000만 원이 좀 아깝지 않잖아.
어. 근데 아깝진 않지. 대신에 처음에 일하러 온 사람들이 이 일을 진짜 내 평생 직장으로 생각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잖아.
그렇지.
근데 그 모르는데 일단 맛을 좀 보고 싶은데 일하는 아들은 솔직히 그 돈을 못 내. 한번 그냥 아, 이게 내랑 안 맞는데 이러면서 학원을 댕긴 돈이 아까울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랬을 경우에는 고민이 되지.
그럴 수 있겠네. 그러니까 일단 내 적성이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안 맞으면 이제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야 되는데 솔직히 한 달 지금 학원비가 한 50만 원, 60만 원 정도면 한두 달 그냥 맛보기 한다 치고 뭐 투자를 해갖고 한다 하지만 돈이 천 단위가 넘어가는데 좀 그렇지 않나 싶다 나는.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
만약에 용접을 하다가, 아 용접이 아니고 조공생활 하다가 아까 네 말처럼 뭐 한 1년, 2년, 3년 동안만 뭐 용접을 배우고 싶으면 못 배우고 그다음에 뭐 좀 그쪽에서 이제 좀 헤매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는 한번 추천을 해주지.
어,
네가 이 정도 비용을 내고 진짜 용접을 할 것 같으면 가보시라고 얘기는 해줄 수는 있지. 왜냐면 그 사람은 현장에서 맛을 봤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쇳가루 덮어 쓰고 어떻게 일하는지도 봤고 진짜 그 사람들이 진짜 용접 배우려고 하면 뭐 나중에 그 사람 늙을 때까지 뭐 나이 먹을 때까지 그걸로 밥 벌어먹고 살겠다는 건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 정도 투자해가지고 뭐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지. 안 그렇나?
그렇지, 맞지. 아, 그러면은 일단은 뭐 자기 선택이네.
선택이지.
국비는 좀 아닌 것 같고,
나는 솔직히 국비는 좀 아닌 것 같아.
국비는 좀 아닌 것 같고, 국비는
말 그대로
회사에 취직할 사람들, 국가 자격증을 필요로 하는 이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저 국비 학원은 말 그대로 자격증 학원이라.
자격증 학원,
자격증 학원밖에 안 되고 거기서 배워가지고 현장 들어가고 용접 좀 한다 이러면 솔직히 욕들은 뭐 그냥 테크 좀 날 줄 아네. 그냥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래서 아무리 배워봐야. 그러니까 나는 현장 아니면 그냥 사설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조공이나 최고 중요한 건, 최고 좋은 거는 이거지. 조공 한 2, 3개월 해보고 적성에 맞으면은 사설학원을 끊어라.
그렇지. 그렇지.
그 돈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조공 2, 3개월 해갖고 그 일이 적성에 맞는 사람이 있을까?
2, 3개월 조공으로 2, 3개월 버텼으면은 조금 <laughs> 적성이 좀 맞다는 거지. 보통 뭐 조공생활 뭐 2, 3개월도 못 버티고 티 나가는 조공들 많잖아.
맞지.
어. <laughs> 그, 최고 좋은 건 이건 것 같아. 조공하면서 돈을 벌고, 돈을 벌면서, 아, 용접을, 뭐 사수를 만나면 상관이 없는데, 사수가 못 만났으면은, 뭐, 조공 생활하면서 이제 돈을 벌면서 사설 학원을 끊으면서 기술도 배우고 돈도 벌고,
그렇지.
그건 안 되지.
그건 좀 어렵나?
사설학원을 가면 한두 시간 <laughs> 배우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오전에 아침에 그냥 출근 시간 똑같이 8시에 가가지고 한 4시 이렇게 마칠 때까지 그냥 주구장창 그 용접만 시키는 거야, 거기서.
어. 어. 아, 맞나? 아, 하루 정도로 그냥 그렇게.
그래, 하루 정도로 거기서 시켜주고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가스 용접봉 쓰는 게 있을까 이가.
아, 어. 아, 그러면 무조건 사설 가야지. 맞잖아. 선생님 가르쳐 주겠다. 어? 그 하루 정도로 뭐 용접 하게끔 만들어 주겠다.
그것도 자기 부스가 또 있거든.
어.
자기 부스 안에서 아까 말했던 그 파이프 소켓 종류 그걸로 이제 자기 구조물을 만드는 거라.
어.
Horizontal, 뭐 버티컬, 육지 뭐 이런 거.
자, 일단 마무리하자.
그래, 마무리하자.
일단 조공 생활, 사설학원, 아, 그 둘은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추천하는 방향으로.
그렇지.
어, 나는
사설하고 나는 반반.
사설학원. 니는 반반.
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어, 그래, 알았어.
그래, 그래.
똑같다. 응.